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지난번에 이어서 예, 대전에 내려온 김에 대전 지역 또 음식점을 하나 또 소개해 드릴까 해서, 저희가 그 밀팡 이외에 또 글로벌 K-푸디로라고 해서 국내에서 아주 우수 체인점을 갖고 있는 업체들 갖다가 해외로 또 진출시키는, 예, 그런 일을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 중에 회원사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바로 이 보배반점이라는 곳입니다. 아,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배반점은 전국에 벌써 백칠십 개 매장을 좀 갖고 있는, 예, 아주 큰 체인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아, 글로벌 K-푸디로 회원사로서, 어, 중국하고 베트남, 호주에, 예, 이미 이제 체인 계약을 해서, 어, 올 상반기나쯤에 해서 거기서도 이제 보배반점의 음식을, 예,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어, 장대 구암역점입니다. 보배반점. 짜잔. 오늘은 또 아주 중식의 또 명가인 보배반점에서, 어, 제가 한번 맛있는 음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사이가 나왔고, 자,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저씨처럼 단무지 짜사이에다가 한 잔 시작하면서 할까? <laughs> 사장님, 이거 맛봐도 돼요?
네.
사장님, 이게, 아, 또 이런 건 또 몹시 궁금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짠. 고량주 향은 비슷하다고 하시고요. 원래 고량주가 대략 뭐 사십 도를 좀 넘어서 오십 도 가까이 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부담을 좀 줄였네요. 예, 삼십오 도로 했기 때문에 막 타들어가는 막 목에 막 그런 느낌을 갖다가 좀 싫어하시는 분도 아마, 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놓고 먹으면서 또 이러면은, 예? 아휴. 어, 향은 뭐 거의 뭐, 예, 중국 정통 뭐 고량주하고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과연 맛이. 오, 좋은데요? 어, 음, 오, 동네 평상에 앉아갖고 술 마시는 아저씨처럼, 예? 음, 야, 오, 좋은데? 제가 술을 한잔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이제 음식이 하나 있는데요. 어, 말씀드리자마자 짠, 짜잔. 우와, 야, 이거 하나면은 한 세 사람, 네 사람이서 이거 하나만 시켜놓고 술 한잔 해도 될 정도로, 와, 양이 엄청난데요? 자, 먼저 이게 탕수육, 예, 탕수육. 그리고 요게 유린기, 요게 아보카도 크림 새우. 그렇다면은 자, 아, 자, 아, 이걸 얘기해야 되는데 자꾸 이게 괜찮네. <laughs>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탕수육. 튀김옷이 이렇게 덮여 있는 게 벌써 딱 보면 앱니다. 예, 겉바속촉이라는 거를. 예. 음, 고기 식감이나 아, 고기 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이 소스가, 오, 탕수육 소스가 뭐 거기서 거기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여기는 어떤 집 같은 경우에는 갔었을 때 한번 딱 먹고 그 신맛에 확 해갖고 <clears throat> 하는 경우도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탁 쏘는 게 아니라 애기들이 또 좋아할 정도의 아주 그런 종류의 그 소스예요. 음. 자, 유린기 그냥 튀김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는데 숙주하고 새싹 채소가 같이 있는데요. 이렇게 또, 아, 너무 깔끔해요. 숙주에다 이렇게 먹는 게, 아, 너무 좋네요. 아, 예. 야, 이거,
약주 하시는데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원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도 좀 한잔을 해서 보자마자 여기 손이 갈 것 같은데, 오, 여기 유린기가 이 간장 베이스로 너무 맛있는데? 음. 자, 아보카도 크림 새우.
아유, 뭐 맛있는 디저트를 먹는 것 같은 아주 크리미하면서도 상큼하면서도 거기다 또 이제 또 아보카도까지, 아보카도까지 이렇게 또 해주셔서 먹으면서도 어, 죄책감이 상당히 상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얘가 기다린 지가 조금 되긴 해서 여기 보배반점에 사실은 또 이제 가장 주력 메뉴, 메뉴 중에 하나가 소고기 짬뽕. 야, 근데 국물부터 일단 맛을 좀 봐야 되겠어요. 와. 저는 뭐 예전에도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도 있긴 하지만 면에 약간 면 성애자예요. <laughs> 면을 너무 좋아해서 라면도 한번 먹으면은 사실은 정신줄 놓고 먹으면은 막 네 개도 먹고 막 그러긴 하는데, 짬뽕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평가가 좀 후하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저의, 저의 최애 음식이기 때문에. 근데 최애 음식이라는 의미를 갖다가 뭐 저하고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라면은 나는 정말 뭐 평생을 먹고 살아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최상의 이제 라면이나 이게 면 종류의 그 상태를 갖다가 좋아하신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퉁퉁 불고 진짜 와 이게 라면이야 할 정도로 얘기할 정도의 그렇게 상태가 안 좋은 라면도 저는 좋아해요. 제 나름대로의 가치관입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변하건 그 사람은 라면이나 짬뽕이긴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예, 조금 불기는 했지만은 네, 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까 사실은 짬뽕이 나온 지가 한 십오 분이 지났어요. 와, 면이 십오 분이 지났는데도 식감과 탱글탱글함과 분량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여기는 아까 옆에서 갖다 주실 때부터 쫙 이 불맛과 그 향기가 다 오는 게, 아, 예, 뭐 이미
통오징어 쟁반짜장.
네네. 이야. 자, 이게 보배반점의 어떤 또 가장 시그니처 메뉴이기도 하고, 물론 정말 훌륭한 소고기 짬뽕이 있는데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 통오징어 쟁반짜장. 예, 통오징어 몸통, 다리. 아, 얼핏 보면은 이제 다른 종류의 이제 양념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어서 어, 과연 이게 뭘까라고 이제 궁금증을 가지실 분도 이제 계시긴 하는데, 매콤한 사천 짜장의 어떤 그런 방법을 갖다가 하셔가지고 같이 내주셨는데, 야, 요 두 가지 맛의 차이를 조금 한번 그냥 좀 느껴봐야죠. 자, 일반적인 짜장. 자, 면도 사실은 필요 없이 짜장 소스만 한번 좀 먼저 먹어볼게요. 대한민국에서 왜 가끔 별것도 아닌 걸로 까탈 부리는 사람들 영 점 이, 삼 퍼센트 사람들 말고는 아, 누구나 아주 좋아할 수 있는, 네, 짜장 맛입니다. 아, 짠, 짜잔. 어, 오징어를 하나 먹어보겠다고 이렇게. 음, 은근하게 씹은 지 열 번째쯤에서 은근히 올라오는 이 불향 and 이 맛이, 와, 오, 면을 제가 아직 안 먹었는데, 사실은 어쩔 수 없이 특성상 촬영을 하다 보면은 조금 음식이 좀 만들어진 상태에서 대기 시간이 좀 있어요. 근데 워낙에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상황의 특성에 대해서 제가 좀 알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쯤 됐었을 때에는 원상태는 어땠을 거다라는 짐작은 계속해요. 일단 면을 한번. 아, 근데 너무 이, 너무 이 맛을 갖다가 정말 잘 맞추신 게, 사실 외국에 나가서 짜장면도 저 먹어봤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짜장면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차라리 그냥 한식 먹을 걸 라고 생각하는 짜장면 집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 맛의 짜장면이라면은 외국 사람들이 거의 호불호 없이 너무 좋아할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가 또 불고기가 있잖아요. 네, 불고기 있는데 불고기와 같이 어떤 맛에 약간 짜장면의 표준화를 좀 잡을 수 있는, 아, 밸런스가 아주 좋은 짜장 맛입니다, 진짜.
음, 이걸 먹고 뭔가 투덜대는 사람은 그 사람의 지금 삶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하는 소리예요. 그냥 그 정도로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일이에요. 자, 최대한 짜장이 안 묻은 곳을 해서 여기에 사천 짜장의 매콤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양념과 함께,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전혀 다른 두 음식을 먹는 것 같거든요, 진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 부분을 시도를 좀 해볼게요. 짜장과 매콤한 사천 짜장의 베이스를 같이 한 요거를 섞었을 때, 자, 과연 너무나 맛있는 보배반점의 일반 짜장과 사천 짜장 베이스를 한 짜장면의 맛이 어떨지. 일단 이쪽 파 이쪽 파 그렇게 거부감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좋네요, 이것도 진짜. 자, 제가 사실은 지금 오늘 진짜 여기에 대표 메뉴들을 먹어보고 제가 추천할 메뉴들도 말씀을 많이 이렇게 드렸는데, 제 생각엔 드셔보시면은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이렇게 맛볼 수 있는 음식이, 음식점들이 외국 음식점들 중에 이게 많지가 않거든요. 진짜 꼭 저희 유튜브도 이제 외국에서 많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셔서 조금 좀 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곧 오픈이 될 베트남, 호주, 중국에서 보배반점을 찾으셔갖고 요 음식들을 갖다가 아마 드시면서 한잔 하시게 되면은 어떤 분이시건 간에 아, 다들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될 거라고 저는 진짜 예, 정말 생각합니다. 그런 와중에 이 중에서 제가 하나를 고르고 싶은데, 아, 아보카도 크림새우를 하나 해서 전혀 좀 다른 색다른 조합이죠.
음. 원래 외국 나가면 조금 버티다가 한식당 찾는데 외국에서도 보배반점 보이면 한식을 대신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퀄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저씨니까 짬뽕 국물 한 번 더 먹고. 역시 저희 글로벌 K-푸드로에 정말 많은 지점을 갖고 있는 우수 업체로서 와서 정말 전혀 실망하지 않고 만족한 마음으로 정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거를 보배반점에만 와서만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혹시 어디 뭐, 어, 다른 데선 구입할 수가 없고요. 아, 이게 보배반점에 와서 음식을 먹을 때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걸 따로 구입도 해갈 수 있는 거예요?